이 자연을 친구 삼아서 어, 하고 있는 저만의 루틴이 있는데요. 어, 일단은 걷습니다. 걸어서 그 자연 속으로 천천히 들어가는 그 느낌을 살려보려고 하는데요. 걷는 순간에 이 자연이라는 그 공간이 저한테는 어, 약간 그 새로운 세계로 딱 들어가는 어떤 시작점이 되는 것 같아요. 편안한 운동화를 신고 그 다음에 모자를 하나 딱 쓰면, 아, 이제 친구 만나러 가야지. 예, 제가 저한테 딱 그렇게 주문을 거는 거예요. 그렇게 하고 걸어요. 이렇게 걷다 보면은 이제 어느샌가 좀 몸이 일단은 좀 따뜻해지고, 그리고 조금 더 많이 걷게 되면 더워져요. 그래서 몸의 온도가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그 느낌? 그 느낌이 참 좋습니다. 또 몸에서 열이 나는 그 느낌, 그 감각 속에서 이 자연과 대화를 시도해 보는 거죠. 남들이 보면, 아, 저 사람 혼자서 뭘 저렇게 혼자 중얼거리나 <laughs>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진지합니다. 자연과 교감하고 또 소통하고 자연으로부터 에너지도 충전받고요. 위로도 받습니다. 그렇게 이 자연을 바라보고 그 자연 속에서 생각만 하고 호흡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소리내서 대화하고 교감하고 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이렇게 예, 막 복잡하고 힘들고 막 너무 괴로웠던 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저 자신을 또 발견을 하게 됩니다. 스스로에게 어, 친구 만나러 가는 그 자기 자신을 세팅을 딱 하세요. 그리고 자연 속에서 대화를 나눠보시면, 아, 혼자가 아니구나. 그리고 이 자연이 어, 나를 지켜주고 있구나. 나를 위로해주고 있구나. 응원해주고 있구나라는 걸 또 느끼게 될 겁니다. 자연을 좋은 친구 삼으세요. 하루에 몇십 분, 또 몇 분이라도 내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친구. 그게 바로 자연입니다.